이번에는 라쿠카라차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스페인 말은 모르고 여러분도 우리 스페인 말 잘 배운 적이 없는데, 제가 알고 있기로 la는 여자란 뜻이랍니다. La. 그리고 cucaracha는 죄송하지만 바퀴벌레란 뜻이라고 그래요. 여자 바퀴벌레라는 그런 뜻이랍니다. 그러니까 스페인이 많이 침략을 해서 멕시코도 아마 그때 침략을 당했나 봐요. 그래서 독립운동을 해야 되니까 빨리 숨어야 되고 테러라고 또 감춰져야 되기 때문에 아마 이게 독립운동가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곡이 경쾌하고 좀 빠르고 그렇습니다. 야, 그래서 악보상으로 보면 뭐 크게 애로사항은 없는데 반박자짜리가 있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음악을 하는데 해석상인데 여러 가지 부는 방법이 있어요. 악보에서 보시면 솔솔 도도 민미 솔미예요. 근데 솔솔 도도 할 때 재미가 없어요, 이건요. 그래서 이렇게 한 곡을 할 때도 해석을 할 때도 이걸 이어서 불어야 되는지 끊어서 불어야 되는지 그런 구분을 정확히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때는 다 끊어서 했나. 그러니까 우리가 연주하는 데 있어서 또 노래도 마찬가지고요. 어느 부분에서 이어야 되고 어느 부분에서 끊어야 되는지 그런 해석을 정확히 알아야 되겠죠. 노래가요, 솔솔 도도 민미 솔미 이렇게 합니다. 근데 그걸 연주할 때 어떻게 연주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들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솔솔을 이어서 네, 이러면 또 연주하는 맛이 안 나요. 그러니까 곡 해석상으로 보면 이건 끊어야 돼요. 뭐 두 번. 네, 이런 식으로 하면 좋습니다. 대신 긴 박자는 또 이어져야겠죠. 그러니까 어느 한 곡에서 어디는 잇고 어디는 끊는지 그 해석을 잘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선 1페이지 아랫부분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그런데 아시다시피 솔, 자, 솔을 불었어요. 솔. 그 다음에 도예요. 그 다음에 미고요. 솔, 솔, 도, 도, 미, 미, 솔, 미. 그 다음에 뭐예요? 솔, 솔, 시, 시. 예, 그렇죠? 그 다음에 마시는 거예요. 시, 시, 레, 레, 파, 레. 계속 마시는 거거든요. 마시는 건 작게 해서 끊어서 보면 좋겠고요. 앞에서 배운 대로 도레를 이렇게 불 수 있다 그랬어요. 또 시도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랬어요. 자, 그런데 그럼 이렇게는 안 될까요? 자, 도시라면 이렇게 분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 입 모양 이렇게 옮겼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 자리에서 도시가 되겠죠. 도를 부르면 시가 안 나고, 시하면 도가 안 나고. 요번 곡에서는 두 번 올라가는데 이제 자리가 바뀌었어요. 앞에서는 화자리를 했는데 이번에는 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악보상에 보면 도시 도시 도디레 이렇게 돼 있습니다. 도디레. 예, 그래서 도시 도시 할 때 그 자리 위를 불면 그냥 D가 되는 거죠. 도샵이 되겠죠. 자, 그래서 도시 도시 도디레 이런 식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앞에서 배운 대로 반박자 쉬는 거. 솔라 솔 파 미 레 도 솔 솔 솔 이렇게 됩니다. 반박자 쉬고. 그래서 혹시 여러분이 박자 개념이 좀 덜하든가 그런 분이 있으면 이럴 때는 이걸 할 때 솔을 하나 더 넣으세요. 도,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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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솔, 솔, 솔. 잘 연습을 하시고 나서 하나를 빼자 이거죠. 도, 솔, 솔, 솔. 제일 좋은 방법은 발음으로 으자입니다. 예, 그리고 숨을 한번 살짝 마시는 거예요. 그러면 도, 솔, 솔, 솔. 박자상으로 보면 발이 내려가서 끝날 때, 머리가 내려가서 끝날 때 꼭 쉬는 게 들어갑니다. 도, 솔, 솔, 솔 이렇게 되고요. 예, 이 노래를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 초등학교 음악책에 다 거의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옛날에 그렇게 배웠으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박자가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근데 보면 도, 미, 솔, 솔, 솔 요겁니다. 근데 보통 도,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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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미, 도, 미 이거 끌면 안 돼요. 도, 미, 솔, 솔, 솔. 또 시레가 아니고 시레, 솔, 솔, 솔. 또 미, 도가 아니에요. 미, 도, 솔, 솔, 솔. 자, 제가 오른쪽 페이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 미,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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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미, 도, 시, 도, 시, 도, 디, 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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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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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레, 솔, 라, 솔, 파, 미, 레, 미, 도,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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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미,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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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미, 도, 시, 도, 시, 도, 디, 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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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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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레, 솔, 라, 솔, 파, 미, 레, 도. 예, 거기서 보면 레에서 부점이 찍혀 있어요. 자, 악보상으로 보니까 레, 솔, 솔, 솔.
자, 이게 한 박자 반입니다. 그냥 내려서 끝나는 박자는 강박자로 보시겠으니까 레, 에스, 솔, 솔, 솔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절대 도, 미 분다든가 시, 레, 또 미, 도. 대개 보면 이래요. 도, 미 하다가 박자가 늦어서 급하니까 솔솔솔. 그럼 이제 한 박 도, 미, 솔솔솔이 되는데 그게 아니죠. 도, 미, 솔, 솔, 솔. 그러니까 여기서 끊어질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앞에 거에다가 액센트를 주세요. 그러시면 찾기가 좀 훨씬 쉬워요. 도, 미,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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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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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도, 솔, 솔, 솔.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 부분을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예, 이해가시죠? 또 마찬가지 미도, 시도. 예, 그러면 방금 그 부분을 제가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겠죠? 예, 근데 제가 이제 오랫동안 강의를 해보니까 대개 이제 틀리는 게 여기서, 예, 많이 틀려요. 그럼 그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그냥 악보에 근거하지 않고 그냥 들었다는 거죠. 특히 우리 여름 요새 유행하는 가요가 있습니다. 가요가 참 듣기 좋아요. 어떤 때 보면. 근데 다 곡이 좋은 곡은 박자가 까다롭게 돼 있어요. 예, 근데 그 박자를 대충 적당히 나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붑니다. 네, 이렇게 하면 박자가 맞지 않잖아요. 그래서 꼭 도, 미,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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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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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도, 솔, 솔, 솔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를 두 번 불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빠르게 하고 두 번째는 여러분 같이 연습하시는 걸로 해서 천천히 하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해가시죠? 자, 그럼 이번에는 좀 천천히 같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일부러 마지막에 솔하고 도를 한번 더 했습니다. 스타카토로 해줬거든요. 왜냐? 경쾌한 곡이기 때문에 이거를 뒤에 그런 맛이 안 납니다. 오히려. 경쾌할 때는 가볍게 끊어주면 듣기도 좋습니다. 다음 배울 곡은 콜로라도의 달, 그걸 좀 또 넓혀서 꾸며져 갖고 그렇게까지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4번 정도 올라갔으니까 이번에는 다음 시간에 이제 한 10번 정도 올라가는 거, 그리고 15번 정도 올라가는 거, 그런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을 위해서 연주해 줄 곡은 모란동백 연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건전한 가요, 그런 것도 여러분이 많이 해주시면 좋겠고요. 문의사항이 있으면 화면에 비친 그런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